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로 글로벌 원자재 가격이 폭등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이번 상승은 장기화 조짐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니켈, 리튬 등 전기차 배터리 생산에 필요한 필수 광물을 증산하기 위해 국방물자생산법 이른바 티피알을 발동하기로 했습니다. 티피알은 한국어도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바로 한국전쟁 때 만들어진 법이기 때문입니다. 핵심 자원을 둘러싼 세계 전쟁의 서막이 열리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한국도 있습니다. 미국은 광물 자원 대부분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흑연, 망간, 희토류는 백 퍼센트 수입했습니다. 코발트와 리튬도 각각 칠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를 해외에 의존하고 있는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땅덩어리가 넓은 미국에는 자원 매리 명이 많습니다. 하지만 세계 최고 선진국답게 고부가가치 산업에 집중하고 있죠. 광물 자원은 대부분 저개발국에서 가지고 옵니다. 이 광물들은 전기차 배터리와 대용량 배터리 생산의 필수 소재입니다. 최근 전기차 수요 증가와 공급망 교환으로 가격이 꾸준히 올랐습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 전쟁이 기름을 부은 셈이 되었죠. 미국의 디피위 활동은 우크라이나 전쟁을 계기로 에너지 및 자원 안보의 중요성이 한층 커진 상황에서 나온 것입니다. 따라서 더욱 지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각국의 자원 확보 전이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전 미 광업협회 회장은 바이든 행정부의 이번 명령에 대해 이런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세계 시장에 강력한 메시지를 보낸 것이다. 이러한 행동을 먼저 하지 않으면 우리는 지정학적 경쟁자들의 광물에 대한 지배력에 잡아먹힐 위험이 있다. 배터리 광물 생산을 확대하기 위해 냉전시대의 힘을 사용하려 한다. 바이든 행정부는 대상 광물을 생산하는 미국 기업에 칠억 오천만 달러 한화 약 구천백억 원을 지원할 방침입니다. 미국의 경우 자동차는 핵심 산업입니다. 그 중에서도 전기차는 미래 가장 중요한 먹거리 중 하나이죠. 바이든 대통령은 취임 이후 기후변화 대응을 위해 전기차 확대와 함께 희토리의 중국 의존도 탈피, 미국 내 조달 확대 큰 공을 들여왔습니다. 이천십구 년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역시 중국의 희토리 무기화를 막고 첨단 핵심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 디피알을 활용했습니다. 희토류 등 중요 광물 개발을 조기에 착수하라는 내용의 행정명령에 서명한 바 있죠. 한국 역시 적극적인 행보에 돌입했습니다. 중국, 일본 등 특정 국가에 의존하던 광물을 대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부족한 자원을 기술력으로 극복하고 있습니다. 놀랍습니다. 미국 역시 한국의 활약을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고가의 희토류인 네오디뮴으로 만든 연구 자석은 음향기기, 모터, 전자제품 등 산업계 전반에 쓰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네오디뮴 거의 전량을 해외 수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한국재료연구원은 네오디뮴 사용량을 약 삼십 퍼센트 줄이고 도상용 자석 수준의 성능을 구현할 수 있는 희토류 절감형 영구자석 소재 기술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연구 결과는 금속재료 분야에서 가장 저명한 국제학술지인 스크립터 머티리얼 이하에 게재되었습니다. 네오디뮴은 고가의 수급이 매우 불안정한 광물입니다. 하지만 희토류 영구 자석의 성능 구현에 필수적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선택의 여지 없이 사용되어 왔습니다. 국내 희토류 영구자석 시장 규모는 연간 천팔백육십억 원에 달합니다. 네오디뮴 사용량을 일부 줄이고자 비교적 저가인 세럼의 함량을 증가시킨 네오디뮴 저감형 영구자석에 개발되었습니다. 하지만 자석의 자기적 특성이 악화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자석의 기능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연구원은 그 원인을 정확히 찾아냈습니다. 저감형 영구자석에는 불필요한 자성 입자가 형성되어 자석의 미세구조, 자기적 특성을 악화시켰습니다. 이를 해결하는 방법도 찾아냈습니다. 매우 빠른 냉각 속도로 공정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자성 입자의 형성이 억제되면서 자석의 미세 구조가 최적화되었습니다. 역시 한국은 기술 강국입니다. 향후 이 기술이 상용화되면 고일 모터가 쓰이는 전기자동차, 드론, 플라잉 카, 전기 선박 등의 고부가가치 산업 분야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한국의 화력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엘지 이노텍 이아 기법을 활용해 세계 최고 수준의 희토류 영구자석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이는 사실상 광물 분야의 혁명으로 보아야 합니다. 엘지 이노텍은 공정에 대한 초기 데이터를 활용해 머신러닝 모델을 수립했습니다. 그리고 현존하는 최고 등급인 오십사 에스에이치 등급의 차량용 영구자석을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개발 성공은 최소 수년간 진행되던 소재 개발 기간을 일 년 이내로 단축시킨 놀라운 성과입니다. 전 세계의 격렬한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영구자석 원조 국이자 기술 선진국인 일본과의 기술 협력이 단절된 상황에서 이루어낸 성과라는 측면에서 더욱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일본의 기술을 완벽히 압도해버린 것입니다. 물론 아직 가야 할 길은 더 있습니다. 상용화를 위해서 해결해야 하는 부분들이 존재합니다. 무게 당 가격이 고가이면서 가공이 어려운 소재라서 제작 가능한 형상이 제한적입니다. 이에 금속 쓰리디 프린팅 공정을 통해 제작하려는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희토류 영구자석의 종주국인 미국과 일본 그리고 희토류 자원을 통해 영구자석을 무기화하려는 중국 사이에서 독자적인 생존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열악한 조건에도 불구하고 연구를 꾸준히 이어나가 결국 세계 최초의 결과물을 얻었습니다. 이번 개발은 국내 희토류 영구자석 수급의 안정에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바이든 대통령도 한국을 크게 주목할 수밖에 없습니다. 중국과의 광물자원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반드시 한국이 필요합니다. 한국은 일본의 기술력을 압도하고 있으니까요. 미국의 중국과의 광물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한국의 도움이 필수입니다. 한국의 화력은 여기서도 끝이 아닙니다.
한국은 그동안 사 차 산업혁명 시대 핵심 광물인 타이타늄을 중부 일본으로부터 전량 수입해 왔습니다. 그런데 자립 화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은 광산개발 전문기업인 경동과 태백 삼척공화 지역의 타이타늄 광산 공동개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로써 경동은 태백 삼척공화 지역의 면산층에 대한 조광권 실시 기업의 지위를 확보했습니다. 태백 삼척공암 연산층에는 대규모 타이타늄 철이 매립되어 있습니다. 예상자 월량은 무려 팔천오백만 톤 이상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개발이 현실화될 경우 국내 타이타늄 원광과 일 차 소재 수입량의 상당 부분을 대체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더 이상은 일본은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이번 타이타늄 공동개발을 통해 그동안 시도하지 않았던 휴폐광 지역의 산업 및 경제 활성화는 물론 국내 핵심 광물자원 개발 재개를 위한 신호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일본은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소재에 대한 수출 규제를 단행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이에 대해 적극적인 지원을 통한 빠른 대처를 했습니다. 덕분에 상당 부분 국내화를 이루었습니다. 이제는 일본에 대한 의존도가 크게 줄었습니다. 과기정통부에 따르면 소부장 지원 사업을 통해 싸이급 논문 이천백칠십일 건, 특허 출원 천오백칠십 원, 특허 등록 사백육십육 원 등의 과학기술 성과를 창출했습니다. 반도체용 미세 도금 소재도 개발했습니다. 모든 반도체 칩 생산에 필요한 구리 도금 소재는 현재 백 퍼센트 수입 중입니다. 하지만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은 기존 기술을 고도화해 세계 최고 성능의 구리 범프 형성이 가능한 도금 앱을 개발했습니다. 또한 수소 연료 전지용 핵심 소재를 개발했습니다. 탄소중립 수소 경제 구현의 핵심인 수소연료전지 핵심 소재인 불소계 전해 젤마 전국 촉매 정공별 카본 가스켓 등의 수입이 정도는 거의 백 퍼센트인 상황이었습니다. 한국은 소재 분야의 미래 이슈 분석, 유망 첨단 소재의 원천기술 확보를 노리고 있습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지금까지의 닥터 씨포티비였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